할 것이고 또 끝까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지금 이 시간 이후로 행진을 같이 해 나갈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마음이 되어가지고 저희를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상호와 김진호의 보석 청구를 인용하였습니다. 2주 전 박희영의 보석으로 인한 충격이 채 가시기도 전입니다. 이곳 서울 분향소에서 국회까지 매일 159km의 뜨거운 아스팔트를 걸으며 진상규명을 염원하는 유가족들의 마음에 피고인들은 또다시 못질하였습니다. 박희영과 마찬가지로 박성민과 김진호는 자신의 공소사실을 부인하며 잘못을 전혀 뉘우치고 있지 않습니다. 이들의 파렴치한 태도를 규탄하며 재판부에 피고인들을 엄중히 처벌할 것을 요구합니다. 유가족들과 시민들은 피고인들이 엄벌에 처해질 때까지 이번 공판을 끝까지 주시할 것입니다. 피고인 박성민과 김진호는 헬로윈 축제 이전에 작성한 인파 대비 문건을 참사 발생 직후에 삭제하도록 지시하였습니다. 이들은 자신들의 책임을 은폐하고자 진실도 함께 묻으려 하였습니다. 공판을 통해 밝혀진 이들의 충격적인 행태는 다음과 같습니다. 보고서를 작성한 정보관은 헬로윈 축제가 시작되면 10만 명 이상의 인파가 몰릴 것을 예상하였고 이에 대비하여 인파 관리를 해야 할 필요성이 있다고 기재했습니다. 김진호는 평소 정보관들에게 보고서 작성이 중요하다는 점을 강조해 왔으면서도 이번 이태원 헬로윈 대비 보고서에 대해서는 이를 작성한 정보관을 타박하고 질책하는 모순된 태도를 보였습니다. 보고서를 작성한 정보관이 인파 사고를 우려하여 헬로윈 축제 현장에 나가보고자 하였을 때도 김진호는 집회 시위를 관리해라. 정보관이 나가서 뭐하겠느냐 라며 고압적인 태도로 압박했습니다. 참사가 발생하자마자 피고인 김진호는 보고서를 작성한 정보관을 불러 보고서를 삭제하라고 지시하였습니다. 보고서 삭제를 지시받은 정보관은 김진호의 지시가 부당하다고 여겨 이를 거부하였습니다. 그러나 김진호는 아랑곳하지 않고 용산경찰서에 특수본의 특별감찰본부가 설치되자마자 다른 직원을 시켜서 문제의 보고서뿐 아니라 모든 자료를 삭제하도록 지시하였습니다.